오늘은 회두극좌를 배울 거예요. 회두극좌는 뭐냐면 어떠한 경우라도 그쪽으로 머리를 두면 안 된다 이러는 방향이 있거든요. 자, 회두극좌라는 거는 머리 두자예요. 저게 머리를 두면 안 되는 극하는 좌향이 있어요. 예. 그런데 그쪽 극하는 쪽으로 머리를 두고 잤어. 그럴 경우에는 사람이 지극히 흉하다. 흉하다는 표현을 하거든요. 안 좋다, 나쁘다. 특히 내가 머리를 두면 안 되는 방향으로 머리를 둘 경우에는 그 집 장남한테 조금 많이 해가 끼칩니다. 장남은 부모하고 가장 밀접한 관계를 갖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부모가 만약에 머리를 둬서는 안 되는 방향으로 머리를 두고 자게 되면 장남한테 바로 그 영향이 가요. 물론 부모한테도 가지만 그걸 좀 피해서 잠을 자라. 몇천 년 동안을 지켜온 그런 거예요. 그거는 음택에도 해당이 되고 양택에도 해당이 돼요. 요 회두극좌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콕콕.
음택은 산소잖아요. 산소, 그렇죠? 그런데 이렇게 돌아가신 분일 경우에는 그 회두극좌 방향으로 머리를 누이게 해서 만약에 묘를 썼다 이렇게 그러면은 맏아들 장손이 바로 살충을 받아서 폐절한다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예전에 보면 어느 집안 산소를 잘못 써서 그 집안이 망했다. 명당 자리임에도 불구하고 집안이 다 망하는 거예요. 이 머리 방향, 예, 좌향을 잘못 써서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게 여지껏 있었기 때문에 그전에도 산소를 쓰는 건 굉장히 중요시하게 여겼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요즘은 다 이렇게 화장을 해서 오천도시에서 이렇게 다 제로돼서 이렇게 납골당에 모시잖아요. 그럼 오천도시에서 시신을 화장하는 동안 우리하고 있던 유전자가 끊어졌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가 잘해놓고 살아야 돼요. 우리만. 피할 거 피하고 좋은 쪽으로 이렇게 해서 잘해놓고 살아야 돼요. 양택 풍수에서는 집의 좌향을 결정해서 그 좌향에서 어느 방을 정해. 그럼 그 방에서 내가 머리를 어디로 두고 자냐를 그 방 안에서 또 정해야 되는 거예요. 침대 머리 방향을 정하는 거죠. 그래서 이게 굉장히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데요. 저는 이런 것 같아요. 뭐 일부러 어깃장 놓느라고 아, 뭐 그럴 필요가 뭐 있어. 그냥 무슨 뭐 아무 데서나 잠자리 뭐 그렇게 잔다고 뭐 돈 들어오는 거 아니더라 막 이러신 분 있어. 저는 생각을 그렇게 해요. 그냥 나쁘다는 건 피하고 어차피 잠자는 거니까 좋은 쪽으로 잠을 자면 되지. 그쵸? 아니야 막 이렇게 할 필요는 없다. 왜냐면 그렇게 돼서 나오는 마음가짐이 더 중요하지 않을까. 나의 긍정적인 마음. 내 긍정적인 마음 때문에 내가 하는 일이 더 긍정적으로 발전하지 않을까. 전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미신이다 어쩌다 따지기 이전에 그러면 나쁜 거는 피해서 하지 뭐. 예, 그렇게 가볍게 생각을 하는 게 더 좋다.
제가 회두극좌를 얘기를 해드려야 되는데 뭐가 헷갈리냐면 반안살이라는 게 있어. 12신살 중에 반안살이라는 살이 있는데 그 살은 좋은 살이에요. 대부분 여러분들이 살 그러면 나쁘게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좋은 살도 있어요. 이 반안살의 방향과 머리로 둬서는 안 되는 방향이 겹치는 경우가 있어. 반안살은 좋은 방향이야. 나한테 좋은 방향. 그 방향에 있는 방이 생기 방향이거나 천을 방향, 보기 방향이면 더 좋죠. 나한테 좋은 방향이. 그런데 그 방향의 방과 침대 머리 두는 방향의 방향이 똑같아서 어느 거를 택해요 이러시는 분이 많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그걸 알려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그 방향을 정해서 그 방향에서 머리를 그쪽으로만 안 두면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만약에 반안살이 동쪽인 사람, 그 다음에 침대 머리를 두면 안 되는 게 동쪽인 사람, 이 한 사람이에요. 그러면 동쪽인 방향에 가서 침대만 동쪽으로 안 두면 되는 거예요. 머리 방향만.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그래서 그렇게 잡으시라고 제가 오늘 그래서 반안살 방향까지 가르쳐 드리려고 해요. 반안살 방향을 아셔야만 여러분이 회두극좌하고 헷갈리질 않으셔요. 12신살 중에 반안살이 있는데 살 그러면 사실은 조금 안 좋은 게 더 많아요. 여러 가지 살이 있는데 이 반안살은 뭐냐면 말안장에 올라탄다? 이런 뜻으로 보시면 돼요. 전쟁의 필수품이었어. 그만큼 중요한 거예요. 말은. 그 다음에 말이 중요한 교통수단이었잖아요. 지금으로 말하면 자가용이죠. 지금은 뭐 차를 타고 다 이렇게 가지만 그전에는 우리가 다 말을 타고 갔잖아. 말을 타고. 특히 어떤 거예요? 높은 관직에 있는 사람이 말을 탔지 일반 서민이나 뭐 천민이나 이렇게는 말을 탈 수가 없었잖아요. 말을 살 수도 없었고. 그래서 이런 무관이나 아니면 높은 고위직에 있는 분들이 말을 많이 타셨는데 이게 또 하나는 이 반안살은 뭐냐면 관운을 주관하는 살이에요. 예를 들어서 반안살 방향에 내가 그 방향에서 잠을 잘 경우에 승진운, 관운 뭐 이런 쪽하고도 굉장히 밀접해요. 그래서 승진이 잘 된다, 운을 타고났다, 관운이 있다 그러면 나라의 녹을 먹고 산다 그랬잖아요. 그렇죠? 지금 말하면 공무원이죠. 그렇게 공무원으로서 승진을 하거나 승진 시험 보거나 이러는데도 다 좋은 방향이다. 그만큼 반안살이 참 중요한데 이 반안살이 잠자리하고도 조금 밀접한 관계가 있어요. 이 반안살이라는 거는 어떤 거냐면 나에게 보이지 않는 누군가가 나를 도와주는 그런 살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렇게 좋은 게 반안살 방향인데 네 방향이 있어요. 네 방향이 있어서 남쪽 인호술 방향, 그 다음에 사유축 방향, 서쪽, 그 다음에 또 해묘미 방향, 동남쪽이라 그래요. 신자진 방향은 동쪽, 이렇게 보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동서남북 정확한 게 아니고 약간 이렇게 돌아갔다고 보시면 되죠. 시계로 아침 7시 방향이면 어디예요? 이쪽 7시 방향이겠죠. 그죠? 이쪽. 그게 인호술 방향인 거예요.
호랑이띠, 말띠, 개띠가 7시 방향. 그 다음에 10시 방향은 어디예요? 10시 방향은 여기인데 여기 사유축 방향이거든요. 뱀띠, 닭띠, 소띠가 요 사유축 방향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 그 다음에 4시 방향. 4시 방향이 해묘미 방향이다. 돼지띠, 토끼띠, 양띠가 이쪽 방향이 좋은 방향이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1시 방향. 이 1시 방향이 신자진 방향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원숭이띠, 쥐띠, 용띠 방향이죠. 이런 4개 방향에 1시 방향, 4시 방향, 7시 방향, 10시 방향. 이 방향에 있는 12띠를 내가 띠만 알면, 띠만 하면 어디가 좋은 방향인지 아는 거예요. 그게 금고를 놓는 방향이라든가 우리 집에 귀한 물건을 놓는 방향, 그 다음에 내가 잠자기에 좋은 방을 정하는 방향. 잠자기에 좋은 방은 동사택, 서사택으로도 정하고 거기서 또 하나 더 이 반안살까지 정해 주셔야 돼요. 그렇게 해서 그 방을 정한 다음에 거기서 이제 침대를 어느 쪽으로 놔야 되는 걸 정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헷갈리지 말아셔야 될 게 딱 하나 있죠. 만약에 나는 머리를 두는 방향이 남서 방향이 나쁜 방향이에요. 그런데 반안살도 남서 방향이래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러시거든요. 남서 방향에 가서 침대만 남서 쪽을 피해서 두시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은 아주 간단하죠. 반안살과 그 다음에 회두극좌를 적절히 잘 이용을 해서 나한테 최적의 잠자리의 방을 만드는 거예요. 거기에다 뭐예요? 색상 풍수와 숫자 풍수까지 이용을 해서 나를 완벽하게 가장 편안한 그런 잠자리를 만들 수 있는 그런 방을 꾸미시는 거거든요.